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느리게, 부드럽게, 달콤하게. 나눌수록 충전되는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타오러브. 당신의 밤은 낮보다 더 아름답습니다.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타오러브 안내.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이여명 박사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국내 최초로 멀티 오르가즘 개념과 함께 체계적인 성인 성교육을 시작했습니다. 최근 들어 동서고금의 성지혜를 통합하여 심신을 충전하고 살리는 개념의 에너지 오르가즘론으로 성교육 시스템을 정립하여 국민 성건강과 성의식의 향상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성생활은 개인의 건강과 행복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건강하지 못하고 불행하다면 자신의 성생활을 한 번쯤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홈페이지 타오러브 T A O L O V E 닷 케이알에서 여러분의 성능력이나 성지식 수준을 평가해 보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성생활에 대한 계획을 세워보세요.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는 체계적인 성교육, 속 시원한 성상담, 성우렬과 트라우마를 풀어주는 성힐링 마사지 등 성문제에 대한 종합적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당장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의 문을 두드려 성의 권리와 행복을 되찾고 당당하고 건강한 성문화를 만들어 나가는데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성재가 추구 평천하, 성혁명이야말로 인간의 행복과 인류의 평화를 불러오는 참다운 혁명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성당당 토크쇼 즉문즉답 시간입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섹시유리입니다. 어, 오늘 이 박사님, 편집장님 나와 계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타오러브 이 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타월드 편집장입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 얼굴이 다들 좋아 보이시네요. 뭐, 뭐 드시고 오셨어요?
<laughs> 글쎄. <laughs> 왜 그럴까?
음,
음, 편집장님도 좋아 보이시는데요.
저요?
오늘 기분이 더 좋아 보이시는데요.
아, 예, 기분이 좀.
성에 대해서 공부를 매번 하러 오니까 기분 좋죠? 예.
재밌어요. 하다 보니까.
예.
네. 진짜 중요한 게 뭔지를 쪽 이제 더 많이 알게 되는 느낌이 있어요. 네.
예.
성에 대한 어떤 그 미로 같은 길을 잘 헤쳐나가는 그러한 길이 좀 보이죠.
네. 네네. 그럼요.
예.
네. 질문을 통해서도 많이 배우고 있어요.
그렇죠. 되게 구체적인 것들.
네. 네.
그것도 남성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실 것 같아요. 주로 남성분들도 질문이 많이 하셔서.
네, 그렇죠.
예.
남자를 좀 많이 알면 여자한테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래 사랑받지 않을까? 이런 <laughs> 생각도 들고.
아, 그렇죠. 예.
네.
근데 여성분들도 좀 질문을 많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남자들이 주로 질문을 많이 올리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자, 이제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어, 젤크님이 타오러브 사이트에 올려주셨어요. 젤크 운동에 대해서 올려주셨거든요. 인터넷에서 젤크 운동 기구를 보았습니다. 사실 젤크 운동은 제가 몇 년 전부터 계속 해오던 것이었는데 일 센티미터 정도 확대 효과를 보고 현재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소-, 똑같은 손으로 하는 자극의 젤크 운동이라서 그런지 더 이상 확대 효과가 없어서 저 기구를 사용하면 더 효율적이고 효과를 더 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박사님께서 보시기에는 어떤가요? 기역도를 구매하고 싶지만 아직 대학생이고 자금 여유가 없어서 기역도는 제가 돈을 벌면 사서 할 생각입니다. 그때까지 젤크 운동 기구로 하는 것도 확대 효과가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네. 근데 저는 제, 예.
그 밑에 또 유사한 또 질문이 하나 더 있죠.
아, 그러네요. 예.
예.
다른 분이 저도 제, 젤크 질문요 하고 올려주셨네요. 읽어보겠습니다. 젤크를 하다 보니 고추가 둔감해진 듯하네요. 목욕탕 아주 뜨거운 물에 들어가도 몸은 뜨거우, 뜨거우나 고추 부분은 정말 아무렇지도 않네요. 이거 너무 둔감해진 거 아닐까요? 라고 하셨어요. 예.
예, 두 번째 질문 하신 분이 젤크 운동의 여러 가지 한계와 위험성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죠?
네.
예.
음.
왜냐하면은 너무 물리적 자극을 가하는 식으로 성기 운동을 해버리면 둔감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음.
예. 그, 더 심하게 하면은 또 모세혈관이 많이 파괴될 수도 있어요.
예. 그렇죠.
그 진공 펌프라든가
네.
예.
이런 젤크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겪게 되는, 예, 부작용이 있는 거죠.
음.
예. 그런데 그런 그 위험성은, 예, 뭐 적당히 또 운동을 한다든가 해서 뭐 많이 감소시킬 수도 있는 부분이겠죠. 근데 이제 근본적인 거는 요게 성기 자체만 이제 자극하고
음.
성기 뿌리 부분,
네.
특히 우리가 얘기하는 저위의 장기까지 어떤 효과적인 자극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운동은 안 된다는 얘기죠. 예.
어, 한계가 있네요. 음.
그래서 운동의 어떤 한계가 좀 있죠.
음.
그게 처음에는 이 사람도 이제 일 센티미터가 커졌다고 하는데 발전이 좀 많이 되는 듯 합니다.
네. 어, 크네요. 일 센티미터면.
그렇죠. 조금 커져 보이기도 하고 또 발기력도 뭐 다소 좋아지는 부분도 있고 적당히 하면 이제 그럴 수도 있는데
음.
이 운동을 한 사람들이 기역도 배우러 오신 분들이 좀 있거든요.
음.
예. 그런데 어느 시점에 가면은 이제 한계에 도달한다 이거죠.
음.
한계에 도달해서, 어, 별로 발전이 없다.
음. 네.
그리고 더 물리적으로 좀 더 자극을 가하고 시간을 투자하다 보면은 오히려 발기력이 약화된다든가
음.
그러한 그 여러 가지 부작용을 겪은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아, 네.
예. 편집장님은 이런 훈련을 해본 적 있어요?
아니요, 저는 없고요. 예. 선 남성들이 성기 크기에 대해서 집착하는 게 마치 그 금메달에 집착하는 <laughs> 우리나라의 모습처럼, 예, 이런 모습들을 보면 좀 이제는 공부를 해서 이제 성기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에, 지속적인 발기력과 지속력, 뭐 이게 핵심이 아닐까 싶은데, 근데 기역도가 사실 이제 좋은 운동인 게 이 준비 운동을 한다라는 거예요.
음.
또 준비 운동, 성기 이렇게 젤, 젤크나 이런 것처럼 바로 그냥 마사지만 해주고 바로 이렇게 착용해서 운동을 하는 게 아니고, 에, 기역도는 충분히 몸에 준비 운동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에, 그러니까 에너지가 이제 몸에 잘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 운동 해주고, 그 다음에 기역도를 묶고 운동을 해주고, 또 이런 다양한 게 이제 몸에서 천천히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운동 순서대로 돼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젤크 운동은 핵심적인 해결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성기능이 강화되고 지속적으로 발기력이 단련이 되려면 이제 그 피씨 근육, 성근육이 단련이 돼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까지는 강력하게 단련이 되기 어렵고, 역시 박사님이 전파하시는 이 기역도가, 예, 그런 모든 걸 좀 해결해주는, 예, 것
음.
그렇죠.
같습니다. 예.
성기에 뭔가 무게추를 단다고 하니까 상당히 무식하게 보는 사람도 많은데,
예.
언뜻 느끼기에 뭐 그래 생각될 수도 있겠죠. 성기에 손만 대도 뭐, 예, 경기를 하는 그런 분위기인데
네.
음.
거기에 뭔가 역도를 단다고 하니까 상당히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죠.
예.
<laughs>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깜짝 놀랐죠, 처음에는.
그렇죠.
예, 그러니까 혹시 저게 중요한 부분이 부러지거나 그러지 않을까. <laughs> 남자가 무시 못하는 거 아닌가 걱정되더라고요.
예. 예, 그럴, 그럴 수 있어요. 저도 뭐 처음에 차력하나 이랬죠. 왜 차력을 하지? 왜 돈을 내고 사람들이 차력을 할까? <laughs> 농담으로. 그런,
그렇죠.
네.
그런 생각까지 했었어요. 예.
첫인상은 사실은 그런 생각이 좀 대부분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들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약간만 생각해 보면은 성기관도 몸의 일부인데, 중요한 몸의 일부인데 적당하게 돌봐주고 운동을 시켜주는 것이 오히려 더 자연스러운데
음, 그렇죠. 음. 네, 맞아.
소중한 부분이잖아요. 중간에 있잖아. 우리 몸의 중간.
네.
그렇죠.
중간에 있다는 거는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거든요.
음,
우리 생명의 그 원천, 에너지를 만드는 공장이잖아요.
음,
네.
그럼 당연히 이제 운동시켜주고 관리를 잘 해야 된다는 생각이 우리가 들 수밖에 없어요.
음, 네.
조금만 생각해보면. 근데 기역도를 우리가 안전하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안전하게.
음,
그러면 성기뿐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이제 뿌리 근육, 피씨 근육이라든가 근막, 그리고 그 위쪽에 있는 이제 내부 장기들까지도 당겨서 자극을 합니다.
음, 어, 아,
그 기역도를 하면은 쉽게 체험하는 것들이 소화가 잘 되는 거야.
음,
그 변비가 있는 사람들이 변비가 해결되고 설사가 있는 사람들이 설사가 없어졌다는 얘기가 많아요.
음, 아,
성기관 운동을 했는데 왜 설사가 없어집니까? 단순히 성기관만 운동시키는 것이 아니고 그 위쪽에 있는 내부 장기들 또 뇌까지, 두뇌까지 자극해서 그 기억력을 좋게 해준다든가, 예.
음, 음,
더 나아가서 이제 두뇌 속에 잠자고 있는 그 영적 잠재력, 지력, 이런 것까지도 개발시켜줍니다.
음,
궁극적으로.
어,
그러니까 이게 단순한 운동이 아니고 내공이라고 그래가지고 내부 에너지와 장기를 개발하는 차원으로 발전되는 그런 운동입니다.
어, 이거 에너지 오르가즘하고 비슷한 거 아닌가요, 그러면? 에너지 돌리는 거?
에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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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뇌까지 가니까.
예.
<laughs> 장기에서 뇌까지. 음,
그 에너지 감각, 에너지 오르가즘을 개발하는 강력한 그런 운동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음, 대단하네요.
예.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수련의 어떤 한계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단순히 강화시키는 것이 아니고 물리적 자극을 가해서 에너지를, 잠재된 무한한 에너지를 각성시키고 장기와 뇌세포를 자극하는 차원의 운동이기 때문에 계속 발전합니다.
음.
계속 하면 할수록 몸이 달라지고 깊은 성감이 깨어나고 에너지가 더 충만해져요.
음. 음. 네.
그래서 회원 하나는 이 진공 펌프를 오랫동안 사용해온 회원이 있었어요.
음.
지금 오십 살 정도의 그분이 여기 왔을 거예요. 십 년 정도 진공 펌프를 사용해서 처음에는 효과를 많이 봤대요.
음.
페니스도 커지고 발기력도 좀 좋아지고 해서 상당히 좋았대요. 근데 한 십 년 정도 하니까 효과에 한계가 있고 나이가 또 들고 하니까 발기 부전이 오더라는 거야.
음. 어.
그래서 이제 기역도 교육을 왔는데, 그래서 그분이 그 사용한 그 진공 펌프를 가져왔더라고요. 내한테 이제 기념으로 준다고 해서 내가 지금 보관하고 있는데, 그 사람은 뭐 플라스틱도 아니야. 동으로 만든 거야, 동으로. 완전 오리지널 그 수입재인가 봐.
아, 예.
동으로 만든 거 막 무시무시하게 크게 생겼더라고. 그래서 지금도 이제 기념으로 내가 갖고 있는데, 자기가 이제 더 이상 사용 안 한다고 내한테 이제 자료로 사용하라고 줬거든요.
음. 아.
근데 기역도를 하니까 이게 뭐 크기도 그렇고 발기력도 그렇고 무한히 계속 발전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너무 좋아가 이 사람이 이제 자기 체험담을 몇 번 발표를 했죠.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 체험담들을 유튜브나 우리 사이트에 올려놨는데 두 권을 쓰고 이렇게 나온 사람 기억 안 나십니까?
어, 저 봤습니다.
예, 저기 기역도 스타죠.
그 사람이야.
예.
그분이시구나.
예.
예, 기역도의 스타.
아,
예.
요즘에는 더 발전돼가지고 야외에 가가지고 이제 막 바위 덩어리를 막 매달고 <laughs> 자연의 기를 받으면서 수련까지 하고 있더라고요.
예.
치마는 입으시고 꼭 <laughs> 하시는 거죠?
예. 근황을 보니까, 예.
네.
산속에서 수련하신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산속에 그 폭포 옆에서 열심히 하다가 여자들 오면은 가만히 앉아가지고 명상하는 척하고, <laughs>
도인이신데.
예.
예.
아,
남자들 오면 계속하고, <laughs> 그런 식으로 이제 수련하는 거를 이제 동영상을 찍어가지고, 예, 보여주더라고요.
아, 네. 어,
그래서 자연의 기를 받으면서 수련하니까 더 좋더라고 요즘에 얘기를 하고, 지금 여기 수련한 지가 한 사, 오 년 됐는데 지금도 아주 열심히 하고 계속 발전되는 그런 체험을 하고 있죠.
아, 그럴 수 있을 것 같네요. 어, 음,
그러니까 뭐 이런 단순한 성기 자극 운동하고는 기역도는 차원이 다르다.
음,
예.
요거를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이 대학생 오면 좀 할인을 해드려, 해줄까 싶습니다, 원장님. 예. 찾아오면. 예.
지금 경제적 문제 때문에 기역도를 못한다.
기억들을 못한다고 하니. 예.
예, 아르바이트를 해서라도 기역도를 선택해야죠.
예.
맞아요.
예.
네. 진짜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혹시,
네.
처음부터
예.
네.
아예 저 제대로 된 거를 하면 그마침 시간을 절약하기 때문에 훨씬 더 경제적으로 이거 따질 수 없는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죠.
음. 음, 음, 음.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자신감 엄청 생길 거 아니에요. 이거는 돈으로 주고 살 수도 없는 거예요, 자신감은. 네.
혹시 이 질문하시는 분 방송을 들으시면 전화 주셔서 편집장님 찾으면, 예.
네.
제가 특별하게 좀 할인된 가격으로, 예, 드리겠습니다.
그, 어, 그래야 되겠네요.
예.
네.
예.
말씀하셨네요. 네.
예, 그래, 그래서 이제 또 좋은 체험기도 또 듣고, 젤크와 이제 그 기역도의 차이점도 좀 구체적으로 좀, 예, 더,
네. 음.
일 센티미터 정도 커졌다고 하는데, 기역도 하면은 뭐 보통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하면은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는 커지죠.
네, 네,
그리고 요런 커졌다는 체험담이 많이 우리 사이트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이런 체험담도 좀 소개를 해야 되겠어요.
예,
방송에 좋은 체험담들을 좀 극화시켜서 읽어주고
네, 네,
음.
네,
하는 거를 좀 해야 되겠어요.
네,
예.
네.
실제로 변한 체험담들을 많이 들어봐야 얼마나 도움되는지 이해가 가실 거예요.
네. 음. 맞아요. 체험담이 더 막 와닿을 것 같아요.
네.
예.
모르시는 분들은. 음.
왜냐면은 이게 국민 건강에 그 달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남자들의 자신감하고 많이 연결되는 거잖아요. 음. 가정의 또 부부 조화, 행복에 많이 기여하는 부분이고 해서, 예, 저는 사실, 예, 사명감을 가지고 이제 많이 알리고 싶은 그런 입장입니다.
네.
예.
네. 잘 들으셨나요? <laughs> 박사님 말씀은 젤크보다는 기역도라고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꼭 이 방송 들으시면은 전화 연락 주시고요. 네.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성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또 언제든지 질문 많이 올려주시고요. 오늘은 여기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